밥을 좀 먹을까? 비옷을 입어야 되나? 자, 가자. 비린내가 나는데, 비린내가 나. 자, 안녕하십니까. 용왕의 오른팔입니다. 음, 새벽에 비도 내리고, 어, 남풍이 불어서 그런지 너울이 꽤나 좀 있습니다. 밑에서 하면 좋은데, 아, 너울이 지금 계속 쳐 올라와서, 아, 밑에서 하지 못하고 약간 좀 높은 곳에서, 예, 낚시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쪽에서 막 너울이 쳐가지고, 아, 과간입니다. 오늘 아마, 음, 마리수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 마리수 힘들 것 같고, 낱마리로 어, 얼굴을 보면 그나마 좀 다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먼저 이제 시작하는 채비요. 아, 일 호대 연질대입니다. 아, 이 호 원줄에 일 호 목줄. 찌는 지금 입이 기울지를 잡았습니다. 너울도 있고 바람도 있고 그래서 채비가 좀 단단해야 될 것 같아서 입이 기울지를 조금 채비를 좀 무겁게 잡았습니다. 목줄은 한 이 미터 정도 하고 수심은 지금 한 사 미터 정도를 맞춰놓고 반유동 형태로 에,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수심 조절을 해가면서 입질층을 찾고 그 패턴을 찾아서 에, 빠르게 빠르게 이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 잘 부네요. 바람은 그럭저럭 견딜만 한데 너울이 이 발밑에가, 여기는 포인트일 것 같은데 발밑에 너울이 꽤 쳐서 발밑 공략은 조금 힘들어 보이지 않겠냐 싶습니다. 자부 분리를 조금씩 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내만권 벵에돔 낚시 결코 쉬운 낚시가 아니죠. 예. 사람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게 합니다. 활성도가 좋을 때는 모르겠지만, 예, 뭐 낚시를 하다 보면 활성도가 좋은 날이 그렇게 또 많지가 않습니다. 입질이 들어오는데 깔짝거리고 말아버리네요. 어, 고기가 좀 뜬다 싶으면 목줄지나, 어, 발뻗치 채비로 바로 바꿔서 또 운영을 할 겁니다. 수심 조금 줄여볼까요? 바늘은 벵에돔 바늘 사 호입니다. 사 호. 바늘은 벵에돔 바늘 사 호. 미끼는 빵가루 미끼입니다. 빵가루 미끼. 아이고, 벵에가 피는 것 같은데 벵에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입질인데요. 입질입니다. 나와버리네. 찌를 제로찌로 바꿔야 되나? 아, 동조가 아닌데, 밑밥 동조가.
자리들이 이제 피기 시작하네. 아따, 자리들이 이제 많이 모입니다. 몇 시지? 일곱 시가 넘어가니까 이제 자리들이 확 올라오네요. 자, 한 번만 더 캐스팅 해보고 또 수심을 한번 줄여봅시다. 아, 이게 동조가 안 돼서 큰일 났네. 이거 찌를 짠 걸로 바꿔야 되나? 찌가 바람에 밀려버리네요. 뭐지? 아까지 갔는데. 벵에돔이 올라옵니다. 자, 벵에돔이 올라옵니다. 아침 첫 번째 벵에돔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자, 발포찌 채비로 바꿨습니다. 발포찌는 영 점 팔오 다섯 발 있습니다. 다섯 발. 자, 걸었습니다. 자, 자, 괜찮은 씨알이네요. 하나, 둘, 셋, 어이짜. 자, 괜찮은 씨알에 벵에돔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자, 빨고 들어가네요. 빨고 들어갑니다. 자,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떠있네, 떠있어, 애들이. 자, 찌 바꾸니까 바로 한 마리 옵니다. 자, 한 마리 추가입니다. 한 마리 추가. 내려가 보자. 아하. 들어간다. 한 마리가 뭐냐? 힘, 힘써. 그래, 힘써. 그래, 힘써. 어. 아하, 한 마리 더. 어이짜. 아. 아, 또 비가 오네.